씨 뿌리는 사람의 씨앗, 브라이언 카바노프 지음, 류시화 옮김, 열림원에서 출판하였습니다. 사랑의 힘. 아시시의 성 프란치스코와 성녀 클라라는 서로 사랑했다. 그러나 수도원 사람들은 그들의 영적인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고 말이 많았다. 결국 프란치스코는 클라라를 멀리 보내기로 결심했다. 수도원 밖은 차가운 겨울바람이 불고 있었다. 클라라를 배웅나간 프란치스코는 말없이 눈에 덮여가는 길을 바라보았다. 마침내 클라라는 작별 인사를 하고 눈길로 돌아섰다. 짧은 작별의 말 외에 그들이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는가? 그러다가 갑자기 클라라가 돌아서서 프란치스코에게 물었다. 언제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이제는 다시 만나기 힘들다는 것을 클라라 수녀도 알고 프란치스코도 알고 있었다. 프란치스코는 아무런 말없이 눈이 더 쌓인 산꼭대기를 바라보았다. 그리고는 말했다. 아마 저 산에 눈이 녹고 꽃이 필 때쯤이면. 그 말이 끝나자 갑자기 눈이 녹고 산마다 꽃이 피었다. 작자 미상. 사랑의 불꽃. 어느 날 성 프란치스코가 수도원으로 클라라 수녀를 방문했다. 바로 그날 수도원에 화재가 발생한 것처럼 멀리서 바라보니 수도원 지붕 전체가 불빛으로 환하게 둘러싸여 있었다. 수도원이 있는 아시시 마을 사람들은 그 불을 끄기 위해 순식간에 달려왔다. 그러나 그들은 어떤 불길도 발견할 수 없었다. 다만 간소한 식탁 주변에 앉아있는 프란치스코와 클라라 수녀를 발견했을 뿐이었다. 그와 그녀의 머리 위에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커다란 동심원의 빛이 비추이고 있었다. 크리스티앙 보뱅. 종교. 중국 베이징에 파견된 어떤 선교사가 레스토랑에 갔다. 그곳에서 그는 웨이터 한 사람을 붙잡고 중국 사람들이 종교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하는 질문을 던졌다. 웨이터는 선교사를 데리고 발코니 밖으로 나가더니 이렇게 물었다. 무엇이 보입니까, 선생님?
거리와 집 그리고 행인들과 부지런히 움직이는 버스와 택시들이 보이는군요. 그 밖에 다른 것도 보입니까? 나무들이 보이는군요. 그것뿐입니까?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그러자 그 중국 청년은 두 팔을 크게 벌려 보이며 말하는 것이었다. 이것들이 모두 종교입니다, 선생님. 앤소니 드 멜로. 더 위대한 경전. 일본의 선성 테츠겐은 불경간행이라는 중요한 임무를 맡았다. 당시는 불교 경전을 중국에서나 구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전부 일본에서 간행하기로 한 것이다. 대적에는 일본 전역을 돌면서 기금을 모집했다. 금을 기부한 부유한 사람들도 있었으나 대부분은 가난한 사람들이 낸 작은 모금들이었다. 십 년 여행 끝에 마침내 그는 불경 간행에 필요한 기금을 마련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우지강에 큰 홍수가 일어 수만 명의 집과 식량을 잃었다. 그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느라 대적에는 위대한 불사를 위해 마련했던 돈을 다 써버렸다. 또다시 그는 기금 마련을 위해 여행을 떠났다. 필요한 금액을 모으는데 또 여러 해가 걸렸다. 그러자 이번에는 나라 전체에 전염병이 돌아 대적에는 고통받는 사람들을 위해 돈을 다 썼다. 다시 여행에 나선 그는 이십 년이나 지난 후에 숙원 사업이었던 일본어 불전 간행을 마칠 수 있었다. 그 초반본이 일본 교토의 오바쿠 사찰에 전시되어 있다. 사람들은 대적현이 불전 간행을 세 차례나 걸쳐 했다고 말했다. 처음 두 번은 불전 간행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으로, 세 번째의 눈에 보이는 불전 간행보다 훨씬 위대한 것이었다고. 파울 랩스. 당신이 춤을 춘다면 난 노래를. 심리치료 의사로서 나는 골수암에 걸린 한 환자를 치료하게 되었다. 그는 목숨을 건지기 위해 엉덩이 아래에서 다리 하나를 절단한 상태였다.
내가 그를 치료하기 시작했을 때 그는 스물네 살이었으며 다리를 잘라낸 좌절감 때문에 몹시 화가 나 있었다. 그는 인생이 불공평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 모든 건강한 사람들에 대해 아주 깊은 적대감을 갖고 있었다. 인생을 채 시작하기 전에 그토록 끔찍한 손실을 겪는다는 것이 그에게는 불공평하게 보였기 때문이다. 나는 그 청년이 갖고 있는 슬픔과 분노와 고통을 그림 그리기와 그 밖에 여러가지 심리치료를 통해 치유해 나가기 시작했다. 거의 이 년 동안이나 그를 치료하던 중에 마침내 큰 변화가 찾아왔다. 그는 서서히 자기 자신의 감옥으로부터 나오기 시작했다. 나중에 그는 심각한 육체적인 손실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다른 사람들을 방문하기 시작했으며 이 사람들과의 만남에서 일어난 가장 인상적인 일화들을 내겐 들려주곤 했다. 한 번은 그가 거의 같은 나이 또래의 젊은 여성을 방문한 적이 있었다. 그날은 매우 무더운 날이었으며 그래서 그는 반바지를 입고 있었다. 그가 그녀의 병실에 들어갔을 때 그의 의족이 다 보였다. 그 여성은 유방암으로 양쪽 가슴을 모두 절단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를 쳐다보지도 않았으며 그에게 아무런 관심도 나타내지 않았다. 간호사들이 그녀의 기분을 전환시켜주기 위해 라디오를 틀어놓고 나갔었다. 그래서 그녀의 관심을 끌기 위한 노력으로 그는 자신의 의족을 풀어놓고 한쪽 다리로 방안을 돌며 손가락으로 음악의 장단까지 맞추며 춤을 추기 시작했다. 그녀는 놀란 눈으로 그를 쳐다보더니 눈물이 날 정도로 웃기 시작했다. 그녀는 말했다. 당신이 춤을 출 수 있다면 난 노래를 부를 수 있어요. 그로부터 일 년 뒤 나는 그와 마주 앉아서 지난 일들을 이야기하다가 문득 치료 초기에 그가 그린 그림을 꺼냈다. 그것은 항아리를 그린 그림이었는데 항아리 전체에 검은색 금이 가 있었다. 이것은 그의 신체를 상징하는 것이었으며 그는 검은 크레용으로 온 사방에 갈라진 금을 그렸던 것이다.
그 당시 그는 분노로 늘 이를 악물고 있었다. 그 그림을 보여주자 그는 한참 들여다보더니 말했다. 아, 이 그림은 아직 완성이 안 됐군요. 그는 크레용 상자에서 노란색 크레용을 꺼내 항아리에 갈라진 틈을 가리키며 말했다. 이 갈라진 틈이 보이시죠? 여기서 빛이 나오는 거예요. 그는 노란색 크레용으로 그 갈라진 틈에서 눈부시게 새어 나오는 빛을 그리기 시작했다. 라첼 나오미 레멘. 중요한 것은 영혼. 유태교의 율법학자였던 도브 베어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었다. 사람들은 그가 나타나면 겁을 집어먹었다. 그는 교리에 정통했고 신학적인 면에서는 한치의 타협도 하지 않는 탈무드 학자였다. 그리고 그는 절대로 웃는 법이 없었다. 그는 금욕과 고행의 철저한 신봉자였고 여러 날씩 금식을 행하기도 했다. 마침내 그는 지나친 고행으로 병이 들었으나 어떤 의사도 고치지 못했다. 누군가 그에게 바알셈 토브를 만나라고 권했다. 바알셈은 신비학파인 하시디즘의 창시자로 가슴의 신앙에 기초한 새로운 종교운동을 일으킨 장본인이었다. 바알셈에 대해 이단이라고 거부감을 갖고 있던 도브 베어는 처음에는 망설였으나 그가 병을 치료하는 기적을 행한다는 주위의 권유로 그를 만나기로 했다. 자정이 지나서 바알셈이 도브 베어의 방에 나타났다. 바알셈은 곧장 방 안으로 들어가 성경책을 도브 베어의 손에 쥐어주고 큰 소리로 읽으라고 말했다. 도브 베어가 읽어 내려가는 도중에 바알셈이 문득 중지시키고 말했다. 당신에게서 무엇인가 빠져있어. 당신의 신앙에는 중요한 것이 빠져있어. 병자가 물었다. 그것이 무엇이란 말이오? 바알셈이 말했다. 영혼이요. 당신에게는 영혼이 빠져있어. 마르틴 부버. 이상으로 문견행이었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듣고 보고 행동하는 하루하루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